5살 들어갈 수 있어.
벚꽃 있으면 진짜 이쁘겠다.
여기 벚꽃 명소인데.
어.
이거 샀어?
아니, 사야지. 여기는 양떼 목장. 양은 어디 있을까? 이거는 양 먹이입니다. 놔두고 와도 되고.
양들한테 주지야?
자, 수민이 들어봐.
양이랑 또 다른 동물들도 있대.
이건 누구 거야?
그거 양 거야, 양.
근데 이거는
그런 거는 뭐 말도 있고 기니피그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대.
아니면 얘 이것도 양한테 주는 거가.
양도 조금 먹을 수도 있고.
그럼 양들이 아, 시원한 물이네 하겠지?
와, 양이다.
줘봐.
근데 뭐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봐봐, 이거.
엄마가 줘봐.
먹어볼래? 어머, 땡 가져가 버렸어.
그래?
어,
왜 이거
무서워.
아빠 해봐.
어? 잠깐만 좀 찍고.
뿔이 있는 양도 있고 뿔이 없는 양도 있네.
짐은
자, 너 말고 다른 애 줘야. 자. <laughs> 순식간에 순삭이야.
순식간에 없어졌네.
준비도 해볼래, 손으로?
아니 무서워서 저 이거라도 줄게.
자, 저쪽에 다른 애들도 줘보자. 자, 너 뭐가? <laughs> 아, 침 봐라. 너무 더러워.
<laughs> 물티슈 각 차에 있는데.
이 너무 무서워 아빠.
어?
수민아, 양들이 손을 깨물지 않아.
수민아. 양들은 이빨이 위에 이빨이 없어서 안 깨물어.
근데 막 침이 더럽잖아.
좀 더럽긴 하지.
<laughs>
무서워. 그래서 조금만 너 뭐 이렇게 할 수만 있겠어.
<laughs> 더러워.
어, 이게 뭐예요? 그 침인가요?
몰라요.
응. 이런 것도 주면 안 돼? 엄마 이런 것도 줄 수 없어?
어, 줄 수 있어.
아우, 아우, 혓바닥. 아우, 아우.
수민이도 한번 긴 거 줘봐.
이런 거?
응.
어, 옳지.
너무 무서워서 놓을 수밖에 없어.
어, 잘했어. 놓아도 돼. 땡기면 놓아도 돼. 저기 뿌리 있는 양한테도
어, 싸움. 어?
아빠도 한번 이거 줘봐야겠다.
근데 이거는 지금 어떻게 주지? 나는 이거 주는 거 너무, 너무 무섭거든.
한 줘봐.
그냥 이거 던져요.
아, 던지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손으로 줘봐. 안 돼?
봐봐.
그럼 그냥 이렇게 이걸로 줘. 이렇게.
근데
이거 들고 줘.
이건 뭐
쏟지 말고 꽉 잡고 있어야 돼. 쟤네들이 막 힘이 세가지고 뺏기면 안 돼.
꽉 잡아, 승민아. 아빠랑 같이 해볼까?
<laughs>
<laughs> 어, 해봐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얼굴 아프겠다.
맛있나 봐. 아, 누구?
어, 뺏겼네.
뺏겨?
아까 은매한 애가 아니다. 다른 애가 와서 가져가 버렸어. 수민이 무슨 생각이 들어?
저 양한테도 줘보고 싶어.
응, 저 양한테도.
저기 털이 하얀색인 양말이야.
그래?
염소 같다, 근데.
야, 넌 양을 무서워하는 거야.
수민아, 아기 양이야.
양은, 어, 여기 아기 양이다, 승민아.
아니, 안전해.
아기 양한테 하나 줘라, 승민아. 아기 양.
얘는 좀 아가였어, 그치? 응.
야, 너희들은 할 수 있냐, 이제.
어, 저것도 아기 양 아닐까? 저것도 아기 양이고 말이야.
그렇네.
나 하얀색 양한테도 줘보고 싶다. 하얀색 양.
저 하얀색 양.
하얀색은 가짜 양이야, 승민아.
아.
안 움직이지? 가짜야, 가짜.
아, 저건 인형이래, 수민아.
인형? 응. 인형 나오고 만져.
자기가 들고 있은가 자꾸 간다. 저기 가보자.
아빠 지금 목이.
먹이로 유인하는 건가요?
엄마. 나 양 저 하얀색 가짜 하얀 인형 만져보고 싶어.
응, 응, 가볼까? 수민이 저 양한테 가봐.
저게 뭐야?
어머나.
저 배 같은 거.
저거? 밴 거 같은데?
안녕. 양. 엄.
열식이.
큰 애들이 많이
아빠,
와, 이 녀석은 또 뭐냐?
아빠 다 뺏기면 어떡해요?
다 준 건데요. 뺏긴 거 아니고. 아!
<laughs> 엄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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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양털로 옷을 만들어 버리겠다, 이 녀석.
옷을 어떻게 먹어요?
이 녀석들, 양고기를 만들어 버리겠다.
수민이 무서워?
엄마 양한테 먹이 줘보고 싶은데 용기가 잘 없어서 무서워서 잘 못 주겠어.
아, 먹이 주고 싶으면 용기가 잘 없어?
그래서 이렇게 땅에 버리는 것처럼 하면 땅 양들이 먹을 수밖에 할 수밖에 없거든.
아, 그래. 뭐 가까이 오면 한번 줘봐. 수민아, 이건 뭐야? 동글동글한 거.
나도 모르겠어.
뭐 같아? 포도같이 생긴 거.
야매 열매 같은데, 네, 근데 블루베리 같아.
블루베리 같아?
응.
이거 누구 똥이야? 누구?
그럼 양똥 아닐까?
맞아. 양똥도 토끼똥처럼 동글동글해. 밟지 마.
왜? 왜?
찐득하니까.
찐득해서 그래, 찐득한데 많아서 한 숟가락에 막 잘 안 떨어져. 그래?
어?
찐득해. 다 줘.
수민이가 용기를 냈네.
썩은 뿌리하고 안 먹나?
줄게. 이거 마음에 들까?
자,
이렇게 줘.
줘, 수민아, 주면 돼. 수민아, 안 물어, 양은.
무서워.
무섭지? 맞아. 무서운 거 이해해.
나도 처음으로 온 것 같아서 무서워. 여긴 한 번도 온 적이 없거든.
그래, 맞아. 어, 쉬한다. 쉬를 시원하게 하네.
끝. 또 줄까?
어떻게든 되게. 수민 엄마 봐.
자, 양몰이. 저 멍멍이가 양을 몰 거예요. 할 수 있을까?
우와.
양이 다 모였네, 벌써.
작게 무섭게 가. 걔가 무섭게 해서 너희 빨리 저쪽으로 가. 이렇게 하니까 양들이 매 갈게 갈게 하고.
엄마, 아빠. 왜 강아지가 양을 잡아먹어요?
아니, 잡아먹는 게 아니고 양을 데리고 가는 거야.
근데 왜 무섭게 해요?
양들아 저쪽으로 가. 그러니까 알겠어, 갈게 갈게.
근데 왜 무섭게 해요?
약간 무섭게 가는 것 같지 않아? 양들이 다 네, 도망가자.
근데 쟨 한 명이고 양들은 여러 명이잖아.
그렇게. 양들이 여러 명인데도 와, 저 개가 진짜 똑똑한 개야.
나도 저 똑똑한 게.
음.
영어로 하네.
또 다네. 라이더 타는 거 뭐 어떻게 하잖아.
왜 우리한텐 개?
당락이네요.
이건 누구한테 줘?
나 이거 안 뺏겨야지.
제일 작은 애가 이건 누구한테 주는 거야?
얘들한테.
얘들한테 줘도 돼? 얘들한테 줘도 돼?
어, 수민이가 줘.
우리 아빠가 주면 짧아서.
아빠, 이거 줘도 돼요?
그냥 줘버리면 돼.
어, 주지 말고 뜯어먹게 해야 돼.
왜? 어?
아닌가?
찍고 있는데 지금?
아, 줘요, 그럼. 입에서 씹고 있네.
아직도 찍고 있니?
그럼 이 친구 줄래? 이 친구?
이정.
<laughs> 살았다고?
양, 아까 그 제일 큰 양처럼 말이야. 이건 누구한테 줄까? 이건 누구한테 주는 거야?
어, 얘들 주면 돼.
얘들 줘도 돼?
어.
아야, 오케이. 한번 내릴까? 뺏었다.
어디로 갈까요, 손님?
아, 거미줄이잖아.
아잉, 어디로 갈까요?
저 양들 그림이 있는 저기로.
네.
저 하얀색 양. 하얀 선 있는 저 양. 있는 데로 가.
다 왔습니다.
이제 내리네. 저기, 저거 타보고 싶다고.
내리면 앞으로 쏠래요.
엄마, 저거 타보고 싶다고.
아, 저거?
말 보러 가자. 말 보러 가자.
이거는 움직이는 거 아닌데 계속 이렇게 앉아 있을 거야?
어머,
아니,
<laughs>
소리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지금 저 아주 순한 아기 염소야.
가서 줘봐. 일로 와봐. 이모 딱 잡을게. 여기 줄이 짧아서 가까이 못 오는 거야.
응, 조금만 더 가봐.
팔 요렇게 해봐. 옳지.
잘 먹지? 아유, 잘 먹네.
줄 왜 이렇게 짧게 해놨지?
수민아, 토끼 똥도 한번 봐. 어떤지.
이 날파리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너무 잘 못 주겠어. 아빠, 왜 파리?
그래, 줘봐. 토끼야, 먹어라.
수민 보자, 아빠 토끼 먹는. 줘볼래?
이거 돼지야, 이거 먹어볼래?
돼지야, 너 이거 먹어.
멧돼지 같다.
돼지 한 번 더 보여줘라, 돼지.
멧돼지 같다.
어머, 너 코가 진짜 크구나.
마마, 마마.
응, 돼지 마마.
마마 이거? 아니, 이거.
언니가 주고 있다.
이거 무서워. 아니.
돼지야.
기니피그들아.
봐봐.
진짜 귀엽네, 애들은.
귀엽다.
응.
이런 거.
어, 괜찮아.
기니피그 갈래.
응.
저 기니피그는 두꺼운 거 별로 없네. 이거.
응, 기니피그. 많이 있네.
저 기니피그 말이야.
응, 냠냠 먹는데.
아니나?
응.
응,
아니나?
저기 안에 있어.
응.
저거.
엄마 손이.
네. 이렇게 하고.
와, 저기 닭도 있어.
어, 그렇네. 염소가 혓바닥을 낼름 빨리 줘, 빨리 줘 하는데.
근데 저기 닭한테 곡식이 없어서 못 주는데.
그렇네. 수민아, 이 염소도 먹고 싶나 봐.
먹고 싶니, 너도? 저희가 냠냠냠. 잘 먹어?
잘 먹어.
응.
근데 다 줘버리자.
응.
마지막이니까.
잘 먹네.
아삭아삭.
풀이 잘 씹어 먹네.
맛있네. 같다. 닭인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생겼어?
닭이 이상하게 생겼네.
닭이 이상하게 생겼네. 이게 무슨.
진짜? 양 많더나?
양 좀.